아, 여기는 바나나가 매달려 있네요. 길가에 있는 인도 전통 시장인데요. 아, 도매상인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걸어놓고 바나나 잎으로 만든 지붕이고요. 이렇게 걸어놓고 팔고 있어요. 안에는 이렇게 주인 아저씨가 Hello <laughs> 바나나가 팔고 있고요. Hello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소가 또 바나나 줄기를 먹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바나나가 매달려 있네요. 길가에 있는 인도 전통 시장인데요. 아, 도매상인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걸어놓고 바나나 잎으로 만든 지붕이고요. 이렇게 걸어놓고 팔고 있어요. 안에는 이렇게 주인 아저씨가 Hello <laughs> 바나나가 팔고 있고요. Hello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소가 또 바나나 줄기를 먹고 있습니다.